우와, 이거 어떻게 준비했어요? 와,
형님하고 다 도와주시니까 됐지요.
와, 진짜 고생하셨네. 무쌈말이, 연어. 전 진짜 고생했네. 방어하고 밀치, 전복이구나. 이게 소불고기고. 아, 다 똑같이 두 개씩 하고 메인으로 회가 있구나. 야, 그리고 뒤에는 생일상이구나. 칠순을 축하드립니다. 옛날에는 돈 뽑는 케이크였는데 이제 여기는 돈방석하고 그리고 돈 병풍, 아, 돈 부채로 했구나. 떡이구나. 칠순 떡. 아, 칠순 떡. 음, 한다고 진짜 되게 고생했네. 어, 고생 많으셨어요.
형님 없었으면 못했어.
얼마나 행복한 날이야. 웃어요. <laughs> 네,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다 웃으세요. 하하하하. 다 같이 칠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고마워요. 엄마, 부채 드세요. 부채질 하시라고. 부채질 하시라고. <laughs> 엄마 진짜 밝게 웃네. <laughs> 어?
돈방석이 아니라고.
저 돈방석 드세요. 어, 왜 그래? 왜 왜?
아니, 앉지 말고 보도만.
<laughs> 이제 걱정 없이 살면 되겠네. 지금까지 걱정 이씨 살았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laughs> 좋은 날인데 한 잔씩 드릴게요.
먹은 게 좋더라.
드셨어요?
응. 집에 있는 거.
한 명 남았어 지금. 너무 애썼어. 어떻게 이렇게 했어?
아, 오셔가지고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칠순을 찾아서 고맙고, 어쨌든 송재선이 아내, 또 우리 송은아 엄마, 또 송우연이 엄마, 송유진이 엄마, 정진경이 장모, 김보라, 김다혜, 시어머니 이렇게 생일을 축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오래오래 함께합시다.
아니 왜 엄마가 누가 이거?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살아줘. 행복하게 잘 살아줘.
누나 이거 와인 아빠가 처음 먹는 와인이야.
음.
그래서 가장 맛있는 와인이야.
맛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딸이야.
축하합니다.
합니다.
어, 같이 해.
음, 음.
우, 축하합니다.
고마워.
축하합니다.
그래요, 동이 고마워.
지금 나오나 봐봐, 세 명.
어?
어허, 할머니 할아버지 다 나오네.
엄마.
응? 어디서 이 사진 가져왔어?
그니까.
축복받으면서
어, 할머니.
어허.
할머니 이때.
세상에 태어나
어디?
사랑을 받으며
어, 할머니.
제일 왼쪽.
여기 어디야?
나 자라왔어.
야, 이쪽이 엄마야?
됐죠?
모르겠다, 아무도.
교회
너가 닮았는데?
친구를 듣고 우연히도 사랑이란 걸 알게 됐어.
나 닮았다고?
그렇게 처음 사랑을 하고 그러다
저 옹준이야?
그제 그제.
수제비야? 수제비?
어느새 큰 어른이 되어 엄마나 세상을 겪어보니
아이고, 쌀아라. 쌀이 찍었네, 사진을. 다.
나 아빠 이거 보고 놀랬다.
응?
이거 보고 놀랬어, 사진 보고.
왜?
어? 이거 보고 놀랬어.
왜 놀래?
이거 도, 어, 옷도 그렇고.
저, 이거 빼빼해서?
어?
아빠랑 똑같아.
아빠가 똑같아.
할, 할머니 결혼식 때.
결혼식 하던 날 눈물 짓고 있는 내 부모님 어느새
이거 세터, 세터도 안 준 사진 같은데?
아빠 저기 살았어. 아, 기억났어.
어디서 갖고 있어?
그렇게 나는 결혼을 하고 날 닮은 예쁜
이거 은하 우연히.
그 녀석이 벌써 학교에
어,
이렇게 돼갖고.
엄마 유진이야?
나, 나.
어. 이건 좀 시혁이 같아.
아, 그게 나네.
어, 이거 누구지?
형이 형.
아, 우연히?
어, 얼마나 싸납게 생겼어, 저 사진 때. 중학교 때 사춘기 때.
할머니 할아버지.
저렇게 많던 머리가 싹 빠져버렸으니 어디 갔어?
할아버지.
뭐야?
어?
이거 누구야?
유진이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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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진이?
시혁이하고 많이 닮았어.
주인은 처음 할 텐데. 주인은.
어떡해, 어떡해, 어머.
유진이 같다, 이거.
나야, 나.
응.
유진이. 유진이. 할머니.
어떻게 사진이 확 저렇게 <laughs> 옷을 주고 있어.
옷을 치웠는데.
이건 또 누가 같아? 시열이, 시열이 같아.
어, 이건 누구?
누구야, 우연이가?
어.
어.
우연히 사진이야?
유진이 여자친구인 줄 알았네. <laughs> 어, 뭐야?
아이고야, 시열이가.
이게 누구야?
시열이, 시열이.
시연이가 나오네?
이건 또 어디야?
형집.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고.
지금도 행복해. 아직도 나에게
아이고, 어디 할매가 나오네, 이제.
꿈이 있으니까.
에휴.
끝, 박수. <laughs>
어머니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저를 가족으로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이렇게 따뜻한 가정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거리는 멀지만 마음은 항상 옆에 있는 거 아시죠? 항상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어머니.
응, 고마워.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응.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엄마가 아들, 딸 잘 키워주신 덕분에 형도 누나도 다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 저 역시 어머니 덕분에 행복한 가정을 이뤘네요. 오늘 어머니 생신을 축하하는 이 자리를 빌어서 잘 키워주신 어머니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어머니가 칠십이 되어서야 아들, 딸이 가정을 다 이뤘고 진짜 이제야 저희를 다 키워주셨네요. 이제 저희는 다 컸으니 저희 걱정은 하지 마시고 늘 행복하고 편안한 생각만 하시며 즐겁게 사세요.
어. 잘 찍는구나.
편안하게 사실 수 있도록 이제는 아들, 딸이 잘하고 아마도 며느리하고 사이도 잘할 거예요. 다시 한번 사랑하는 어머니의 칠순을 축하드리고 우리 같이 늘 행복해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 고마워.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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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아, 어머.
할머니 생신 칠십 번째 축하합니다. 건강하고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알죠?
어째 또 저렇게.
삼촌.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오래오래 우리랑 있어요. 사랑해요, 할머니.
고마워.
어머니 칠십 번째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어휴, 고마워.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건강하시길 바라고 또 오늘보다 내일이 더 즐거운 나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려요.
어, 고마워.
칠순 축하드립니다. 생각해보면은 항상 엄마가 나는 칠십까지만 살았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유진이가 장가갈 때까지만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칠십이 되면서 그 모든 걸 다 이룬 것 같고 다 이뤘으니까 어, 앞으로 남은 인생은 제이의 인생을 산다고 생각하시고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거 맨날 꿈만 봐도 되고 아들 밥 안 차려줘도 되고 그렇게 살면서 그냥 웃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소리만 지르고 그래서 죄송하고 나도 안 그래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이게 습관이 되고 반복이 되고 어쨌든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남은 인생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칠순 축하드립니다. 아, 마지막으로 사실입니다. 음, 송은아, 나, 송유진 중에 그나마 가장 엄마는 많이 닮은 건 난데 김보라는 내 얼굴을 보면서 <laughs> 천국수가 보인다고 그러는데 항상 웃으면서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니. 칠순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할머니 칠순 정말 축하드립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꼭 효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모님. 칠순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칠순 축하드려요. 앞으로 엄마 딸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엄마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고마워.
고모, 칠순 축하드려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게, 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고마워.
칠순 축하드려요. 벌써 칠순이 됐나?
아니, 언제
항상 건강하시고요. 고모는 그래도 아들 둘, 딸 하나 다 출가시켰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하나 있는 거 언제 갈라는가 모르겠네. 고모는 항상 우리에게 고마우신 분입니다. 제가 바쁠 때 김치도 담아서 보내주시고 해마다 준영이 아빠 좋아하는 사과도 보내주시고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드리고요. 항상 행복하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오늘 김치 안 담아보는 것 같은데?
고모 사랑합니다.
아, 누나 벌써 칠순이네. 참 세월 빠르다. 그동안 건강하게 칠순까지도 건강하게 잘 살았는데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도록 바랍니다.
그래, 칠순이라고 세월이 그만큼 참 흘렀다고 증명이네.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기를 바란다. 모든 가정이 편하고 직접 가서 참석 못해가 죄송하게 생각한다. 축하한다.
당신과 결혼한 지 벌써 사십 년이 됐구려. 이제 칠순이 되다 보니 젊은 시절은 다 가고 키도 작아지고 허리도 굽고 허무한 세상을 지낸 것 같구나.
아니, 언제 이거 했어? 어?
앞으로 남은 시간 서로 이해하고 감사하며 삽시다. 당신을 만나서 참 행복했어. 사랑해.
어.